31번은 뭐 문제 풀어봤으면 알겠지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계속해서 같은 얘기 반복하는 부분이고 뭐 딱 확실하게 얘기해주는 그런 포인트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러니까 그 앞뒷 문장과의 관계에서만 우리가 봐도 지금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첫 번째 문장에서 의사결정하는 것은 피곤하대. 근데 어디에 피곤하냐면 너의 뇌의 어떤 deliberate 어떤 의식적인 시스템에 말랑말랑 와라! 자, 의식적인 시스템이 어떤 굉장히 피곤한 일이야 라고 얘기했고, 뭐 이해관계가 크든 작든 간에 어쨌든 피곤한 거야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파악할 거는 이 글은 decision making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 좀 뇌 되게 피곤한 일이야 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뭐라 그러냐. 빈칸에 있는 문장은 우리가 뭐 딱히 얻을 만한 정보는 없어. 그래서 너가 빈칸할 필요가 있대. 너 스스로를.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찾아야 되는 정보는 내가 지금 나한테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거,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지금 찾으면 되겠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앞부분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오바마 얘기 나오지. 나 오바마가 뭐 한대? 나는 gray랑 blue 셔츠만 입어. I don't want to make a decision 하고 싶지 않아. 뭘 먹는지에 대해서, 뭘 입는지에 대해서 라고 얘기했잖아. 그리고 you need to focus your decision making energy. 너는 너의 에너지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어요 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지금 앞부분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직 이것만 입어. Don't want to make a decision. 그럼 여기 지금 이해가 되지. 왜 얘가 이렇게 얘기했는지. 우리가 일단 중간 부분 읽지 않았어도. 그치? 왜? 아, 힘들다며, 피곤하다며. 그치? 피곤하니까 아, 결정 안 하고 싶구나. 빈칸 앞문장에서 뭐라 그랬어? 너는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어. 너의 의사결정 에너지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에너지를 쏟아라가 아니라 에너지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는 얘기는 뭐야? 에너지가 많이 든다라는 거를 알 필요가 있어. 이거지. 그치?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focus your decision making energy라고 얘기한 이 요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겠지. 야, 에너지에 초점을 맞춰 라는 게 거기에 집중해. 에너지 막 힘을 쏟아가 아니라 앞에서 지금 계속 얘기했잖아. 피곤한 일이야. 이렇게. 아, 그럼 에너지가 많이 드는구나. 피곤한 일이구나. 라는 거를 너가 생각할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뭐 한다고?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의사결정 별로 안 해. 이 얘기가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빈칸에도 뭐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너는 할 필요가 있어요. 너 스스로 결정을 하지 않을 필요가 있어요. 이게 들어가야겠죠.
1번부터 5번까지 결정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대신 쓸 수 있는 게 뭐야? 라고 봤을 때 너는 너 스스로를 증명할 필요 있어? 전혀 결정이랑 관련 없는 거잖아. 그치? 너는 너 스스로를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 아니, 뭘 받아들여. 3번이요. 너는 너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있어? 전혀 관련이 없죠. 너 스스로를 분석할 필요가 있어? 관련 없잖아. 근데 의사 결정하는 거랑 정반대되는 개념이 지금 들어가 있지. 위에서 뭐라 그랬어? 나는 회색이랑 뭐야, blue 색깔만 입어. 이게 뭐 하는 건데? routinize 한 거죠. 즉 일상화시키는 거, 뭔가 습관화하는 거. 그래서 5번이 정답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중간 부분 읽었으면 더 명확해졌어. 왜? 그래서 라고 하면서 주제문 확실하게 얘기해 줄게 라고 하면서 뭐라 그랬어? 나 automating 할 거야. 자동화 시킬 거야 라 그랬죠. 그리고 또 뭐 할 거야? Setting up simple rules. 그게 뭐 하는 거라 그랬어? 어떻게 자동화 시키는데? 대신에 규칙을 set up 해놓으면 돼 라 그랬잖아요. 그게 지금 routinize로 갔던 거지. 그렇기 때문에 31번은 사실은 굉장히 쉬운 문제였어요. 34번이요. 34번도 내용을 잘 이해를 했으면은 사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키워드는 한 개밖에 없어. 지금 계속해서 같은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한 개밖에 없는데 이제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이 토마스라는 이 사람이 요 지문에서 계속 얘기했던 거랑 상반되는 주장을 하는 사람이야. 그거를 일단 먼저 캐치를 했었어야 되고요. 이 빈칸에 그래서 같은 얘기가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은 반대된 얘기가 들어가야 되는지 그거를 찾는 게 핵심이었어. 그러니까 그것만 잘 찾았으면은 사실 나머지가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토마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주목할 만한 비평가거든. 근데 이 생각에 대해서 비평을 했대요. 자, 어떤 생각이냐? 진단적인 카테고리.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신병 같은 이런 진단적인 카테고리는 빈칸이야 라는 아이디어에 대한 주목할 만한 비평가예요. 그리고 또 그는 began speaking out, 말하기 시작했대. 뭔가 이렇게 일반적인 정신과 의사들의 관점에 대해서 반대해서 말하기 시작했대요. 1950년대, 1960년대의 어떤 관점에 대해서요. 그럼 일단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토마스라는 사람이 어떤 아이디어에 대해서 비평을 했는지, 그치? 그거를 찾아오면 되겠죠.
그리고 주어가 diagnostic category라 그래서 일단 정신병이 지금 주어로 들어갔다라는 거. 그치? 정신병 같은 이런 분야는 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지문에서 정신병에 대해서 계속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정신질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를 일단 캐치를 하면 되는 거겠지. 자, 위에서부터 가면은 뭐라 그래? 대부분의 정신과 의사들은 믿어요. Believe in 명사지. 명사를 믿어. 이거죠. 현실주의를 믿어요. When it comes to 뭐랑 관련해서? 정신질환이 있다라는 것과 관련해서요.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랬어? 계속해서 나 이제 정신질환에 대한 얘기 할 거야 라고 하면서 강조하는 표현 계속 있지. 뭐? 뭘 믿어? 리얼리즘을 믿어요. 그 다음에도 강조해줬잖아. 뭐? 정신질환이 being이라는 거에 관련해서 라 그랬죠. being, 이 혼자 쓰면 무슨 뜻이야? 있다. 존재의 의미로 쓰이는 거잖아요. 일형식으로. 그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being이라는 것도 리얼리즘을 강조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정신질환이 있다라는 것과 관련해서 현실주의를 믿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죠. 못 알아들었을까봐 다시 얘기해줘. 즉, 똑같은 얘기 반복해줄게. 그 사람들은 믿어요. 정신질환이라는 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겠지. 같은 얘기요. 진짜고 존재한다니까 어떤 형태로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심리적이든 생물학적이든 이 병리학적인 거, 정신질환을 일으키는 병리적인 것은요, 항상 identifiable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확인할 수 있대? 방법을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데요. physical한 방법을 가지고 확인할 수 있대요. physical한 게 뭔데? 신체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물리적인 거죠. 이 물리적인 게 뭐야? 내가 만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치? 내가 실제로 보고 만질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지금 여기서 physical이 의미하는 게 뭐랑 같은 의미야? 리얼한 거지. 실존적인 방식에 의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지금 계속해서 반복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요 앞에까지는 계속 무슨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 정신질환이라는 거 그거 실존하는 거야 라고요. 자, 그리고 내가 이제 뭐라 그랬어? 토마스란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이 생각에 대해서 주목할 만한 비평을 했어요. 그리고 그는 말했는데요. 일반적인 정신과 의사들의 관점과 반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라 그랬잖아. 그럼 이 사람은 지금 토마스란 사람은 정신질환이 실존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일까? 그렇지 않은 사람일까? 아닌 사람이라는 걸 지금 이 문장을 보면서 캐치를 했었어야 되는 거야. 왜? 뭐라 그랬어?
일반적인 정신과 의사들의 관점과 반대되는 말을 했어요라 그랬지. 여기서는 standard psychiatric views라 그랬지만 우리 제일 처음 문장에서 뭐라 그랬지? 이 정신과 의사들이 실존한다고 믿는데 근데 누가? 대부분이요. 그치? 여기서 most라고 얘기해줬던 거를 여기서 standard 일반적이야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이 standard한 사람들의 관점이 뭐라는 거예요? 리얼하다고 믿는 거. 근데 이 사람은 지금 그거랑 반대되는 관점을 가진 사람이야 라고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토마스가 하는 얘기는 전부 다 반대되는 뭐래, 실존하지 않아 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지. 혹시나 캐치를 못했을까봐 그 다음에 그대로 얘기해줘. 뭐라 그랬어? In sharp contrast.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들이 realist 실제 한다니까 이라는 거랑 완전히 대조적으로요 라고 얘기했죠. 근데 이 사람도 정신과 의사거든? 근데 주장을 했어. 뭐라고 주장했냐? There is no such thing mental illness. 그런 거는 없다고요. There is there are 무슨 뜻이야? 있다. 이거잖아. 존재한다. 잖아. 근데 there is no니까 정신병이라는 거 존재하지 않아 라고 얘기한 사람이죠. 됐어? 그럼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사실 다 끝났어요. 이 지문 문제 지문상의 내용은 일반적인 정신과 의사들은 정신질환을 실존하는 거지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던 반면에 토마스라는 사람은 뭐래? 그거는 실존할 수 없는 거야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실존했어요 라는 걸 분홍색으로 체크를 했고요. 실존하지 않았어요 라는 걸 지금 노란색으로 체크하면서 내려왔어. 그럼 이제 이것만 판단하면 돼. 빈칸엔 분홍색이 들어갈까 노란색이 들어갈까? 어떤 얘기가 들어가야 돼? 당연히 분홍색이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뭘 헷갈리면 안 돼? 지금 여기서 아, 토마스가 얘기했어. 그럼 토마스가 얘기했으니까 실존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했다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구나. 가 아니라 빈칸 앞에 부정어가 있으면 항상 주의해야 돼 라고 얘기했죠. 얘도 지금 부정어가 있어. 누가? 그렇지. 얘가 지금 not의 역할을 하는 애였어. 누가요? 주목할 만한 비평을 했어요. 얘가 지금 이 생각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었어. 이 생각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라는 거잖아. 그럼 지금 이 아이디어라고 that절로 연결되어 있는 이 뒤에 게 전부 다 무슨 거야 돼? 뭐에 대한 얘기여야 돼? 분홍색에 대한 얘기여야겠죠. 이 분홍색으로 얘기했던 일반적인 정신과 의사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비판한 사람이야. 이렇게요. 그러니까 빈칸에 뭐만 들어가면 돼? 이 생각이요. 정신병 같은 거 이런 카테고리는 뭐 한다는 거? 실존한다는 거요. 지금 위에서 분홍색은 이 얘기밖에 안 했잖아.
실제하고요, 존재하고요, 있고요, 물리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얘기 들어가면 되겠지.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요. 그럼 1번부터 5번까지 이제 그 얘기 가지고 있는 거 찾아왔으면 되는 거야. 1번에 have to based on 기반으로 해야 한대. 환자의 진정한 진술을요. 환자가 말하는 게요. 이런 얘기 한 적이 없는데요. 정신병 같은 그런 카테고리는 도와준대. 정신과 의사가요. 그 치료의 어떤 종류, 어떤 종류의 치료가 필요로 되는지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치료의 종류 예측해요. 전혀 키워드가 아니었죠. 3번에 do not consistently foresee 뭐 하지 못해요? 일관되게 예측하지 못해요. 반응을요. 이 clinical intervention이니까 어떤 병리학적인, 그러니까 뭐 병원에, 그쵸? 어떤 병원의 개입에 대한 어떤 반응을 일관적으로 예측하지 못해요. 다 틀렸어. 예측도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틀렸고요. 그 다음에 병원이 개입하냐 개입하지 않냐 이런 얘기가 아니었잖아. 정신병 같은 그런 카테고리는요, should play no role 역할을 하지 말아야 된대요. 뭐 하는 데 있어서? 질병의 심각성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요. 우리 한 번도 질병의 심각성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이 사실 만약에 이게 리얼한 거야, 리얼하지 않은 거야? 리얼하지 않은 거야 라는 선택지가 하나라도 있었으면은 와, 이 문제 어려웠다 라고 할 수 있어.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개념으로 나눠질 거니까. 근데 지금 사실은 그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키워드로 충분히 가릴 수 있는 지문이었어요. 5번에서 너무 뭐라 그래? 이 정신병 같은 그런 카테고리는요, 일치해요. 뭐랑 일치해요? 진짜야. 구별되는 기반이 되는 어떤 원인, 진짜가 되는 어떤 기본적인 원인과 일치해요. 이렇게요. 즉, 진짜에 우리가 어떤 구별적으로 볼 수 있는 원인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그 포인트였던 거죠. 그래서 5번이 정답이었던 거예요. 그죠? 36번이요. 36번은 보자. 뭐 어렵지 않던데 그 후각 수용기에 대한 얘기죠. 자, 그 후각 수용기가 코에 있는 그 냄새 수용기가 bind 하면 이제 묶여져 있는 거야. 근데 뭐랑 묶여져 있어? 이 화학물질과 묶여져 있는 방식은 비슷해요. 뭐랑 비슷하냐면 Lock and key system이랑 비슷해요. 라 그랬죠. 일단 첫 번째 문장을 읽고 확 눈에 들어오면은 좋겠지. 머릿속에 그려지면 좋겠죠. 일단 지금 이 글은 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smell receptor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근데 이 후각 수용기라는 게 누구랑 이렇게 묶여 있대요? 화학 물질과 굉장히 묶여 있어. 라 그랬어. 근데 이게 뭐랑 비슷하대? Lock and key system이잖아. 키, 열쇠, lock, 잠그는 거. 그러니까 뭐야? 열쇠랑 그 잠금 장치. 그 시스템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그 문해력이 좋은 사람은 아, 뒤에 이런 얘기 나오겠구나 라고 벌써 알아. 뭐, 아, 키 갖다 꽂아서 딱 맞 떨어지는 것처럼 아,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어떤 한 세트처럼 있다고 한 얘기가 나오겠지. 그래서 뭐라 그래? 각각의 chemical은 its own particular shape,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모양은 어때요? 특정한 수용기에 맞아 떨어지는 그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던 거죠. 그치? 이 화학물질이 딱 맞아 떨어지는 어떤 수용기가 있어 라는 얘기였잖아. 뭐 just as 굳이 읽을 필요 없겠지. 마치 뭐처럼 키가 lock에 딱 맞아 떨어지는 것처럼요. 이 얘기 나올 테니까요. 자, 그리고 나서 A로 가면요. 우리는 이것을 특정한 냄새로서 해석을 해요. 과학자들은요, 되게 개별적인 아로마 chemical을 기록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멘톨 냄새 같은 거, 그 다음에 putrescine 같은 거, 이거 되게 뭐 썩은 살 냄새 같은 뭐 이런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까지 읽고 A가 주어진 문장 다음에 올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왜 없어? 있지 않을까? A에서의 힌트는 뭐밖에 없어? This밖에 없어요. 그치? 이것을 특정한 냄새로서 해석을 했대요. 그럼 이것이 뭔데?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어떤 화학물질이요. 어떤 수용기에 딱 맞아 떨어지는 거. 그게 특정한 냄새로서 해석했어요. 가는 거 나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A가 무조건 안 돼? 라고는 할 수가 없는 거야. keep 해놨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우리는 그 특정한 냄새, 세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도 우리는 이제 그거를 particular smell이라고 부르기로 했어 라 그랬으니까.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뒤에서 근데 라고 역접이 되죠. 그러나 어떤 특정한 냄새가 우리가 맡는 것은요, 일반적으로 사실은 결과예요. 뭐의 결과예요? A mix of several chemicals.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결과예요. 라 그랬죠.
그래서 A는 이거 특정 냄새라고 하기로 했어. 근데 사실은 mix된 거야 라고 이어진 거지. 자, B는 이제 읽어보니까 뭐래? 오직 하나의 chemical이 하나의 receptor에 속해 있고요. 일단 이것이 일어나면요. 이것은 어떤 뭐 신경계 시그널을 보내서요. 어쩌고 저쩌고 그 우리가 수용기에 자극되게끔 만들어요. 지금 B 무슨 얘기하고 있어? Unique chemical이 unique receptor랑 연결된 거. 그치? 뭐에 대한 얘기? 특정 냄새에 대한 얘기 하고 있죠. 그래서 얘 누구랑 연결될 수 있어? 주어진 문장 다음에 올 수 있고요. 특정 냄새에 대한 얘기 하고 있으니까. 그치? 그리고 누구 다음에 올 수 없어? A 다음에 B로는 갈 수 없겠지. 그쵸? 왜냐면 특정 냄새 얘기인데 A의 뒷부분은 mix에 대한 얘기가 나왔었잖아. 다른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우리 이제 C 확인해주면 끝나요. 특히나 C에 뭐가 있었는데? For example 있잖아. 예를 들어서 쓱 봐봐. 어쩌고 저쩌고 한 반면에요. 나머지는요. 뭐 확인하면 끝냈어야 돼? 뭐 확인하고? Combination이요. 확인하고 stop 했었어야 돼요. 섞여져 있는 거예요. 그럼 얘 지금 누구에 대한 예시야? 이 부분에 대한 예시인 거죠. 그치? 그래서 A 다음에 무조건 C가 왔었어야 되고요. 그럼 이제 A에서 얘기하는 this는 누구겠어? 당연히 B겠죠. 그래서 A에서 B로 가는 것도 내용상 맞지 않고 C도 지금 뒤에서 different way 많은 방식이 있어. 섞여져 있는 거야 에 대한 얘기였으니까 C에서도 누구로 갈 수 없어? B로 갈 수 없는 거야. 그치? C랑 B랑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but으로 연결되는 포인트가 나온 다음에 들어갔었어야 되기 때문에 순서는 B, A, C 순서가 됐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A가 무조건 시작점이 안 돼는 아니었는데 중간에 이제 역접되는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순서가 갈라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 포인트로 B, A, C 갔었어야겠죠. 자, 39번이요.
39번은 그 순서만 잡고 갈게요. 자, 일단 주어진 문장에 이거 그 진화론 그에 대한 얘기지. 그래서 신다윈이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글인데 어쨌든 이 다킨스가 여전히 주장을 해. 뭐라고 주장하냐면 that절이 originated까지 끝까지인데요. 여기 앞에 보면은 as likely as 이렇게 들어가 있지. 보통 이 앞에 있는 as는 생략될 때도 있고 지금처럼 쓰일 때도 있어. 근데 뒤에 주어 동사가 있는데 이렇게 형용사가 문장 앞에 오고 as가 이렇게 나와져 있으면은 as가 비록 뭐뭐 일지라도 라고 해석이 될 때 이렇게 쓰여요. 원래는 접속사, 주어, 동사 순서여야 되는 거잖아. 근데 as 없이 형용사 as, as가 뒤에 가 있다거나 아니면 원급 비교처럼 생겼는데 걔가 혼자 앞으로 튀어나와 있다거나 라고 하면은 그때는 아, as가 비록 뭐뭐 일지라도의 의미구나. 그냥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그것이 불가능해 보일지라도요. 이것은 정확하게 발생했던 일이고요. 삶이 기원한 방식이에요 라고 지금 얘기를 했죠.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힌트는 it과 this 정도? 그리고 아마 이 it과 this는 같은 걸 지칭하고 있을 거예요. 왜? 더킨스가 여전히 주장을 해. 그게 불가능했을지라도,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그것은 정확히 발생한 일이야. 불가능해 보이지만 발생한 일이야. 니까 it이랑 this는 지금 서로 같은 걸 지칭하고 있겠지. 그래서 it이든 this든 앞에 뭐가 나와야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이 it이랑 this는 어떤 내용이어야 될까? 앞에 뭔가 불가능해 보이는 거예요. 그치? 여기서 얘기했잖아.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이게 실제로 있던 거고요. 그게 삶이 기원한 방식이에요 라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it이 등장을 할 건데 앞에 뭔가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치만 그게 결국엔 뭐라고? 삶이 어떤 기원한 방식에 대한 얘기로 이어지는 부분이요. 자, 그래서 나머지 애들 보면은 연결고리로 잘 연결이 돼요. 그리고 나서 정답이 5번이었지. 5번에 들어가야 되는 핵심 포인트는 일단 누구였냐면 the argument예요. 얘를 가지고 너네가 파악을 했었어야 돼. 여기도 지금 대조되는 두 가지 개념이 나온다는 거를 알았을 거야. 더킨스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프레드 호일이라는 사람이 주장한 게 나오지. 그치? 자, 근데 5번을 기준으로 the argument 이 주장이 라고 들어가는데 4번 뒷문장. 요 부분은 지금 누구에 대한 주장이냐면 프레드에 따르면 이 사람이 한 주장이에요.
근데 얘는 뭐라고 얘기한 사람이냐면 가능성이, 삶이 발생할 가능성이요. 근데 삶이 뭔가 이렇게 랜덤하게 번개가 치는 것 같은 거. 랜덤하게 번개가 어디에 친대? 이른바 원시수프에 친대요. 여기에 번개가 쳐가지고 삶이 만들어질 그런 가능성은요, was even smaller, 훨씬 더 적어요. 라 그랬지. 무슨 얘기인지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어쨌든 지금 이 사람은 원시 수프에서 삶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 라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5번에 the argument가 앞에 있는 문장이랑 잘 연결이 되려면 그 주장은요, 누구의 주장이어야 돼? 프레드의 주장이어야 돼. 그치? 계속 무슨 얘기 해줘야 돼? 아, 원시 수프에서부터 삶이 시작되는 거는 가능하지 않다니까, 가능성이 적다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야겠지. 근데 뒤에 뭐라 그래요? 그 주장은 주장해요. that절이라고 주장하는데요. That절이라고 주장하는데요. There was so much time, 시간이 많아요. 그리고요, never ending primordial soup, 절대 끝나지 않은 원시 수프가요, was so vast, 너무 광대해서요. 그것은 여전히 just happened, 발생한 거고요. 뭐 없이 발생할 수 있어요? Any intervention, 신의 개입 없이 발생할 수 있어요. 라 그랬지. 뭐라 그랬어? 원시 수프가 절대 끝나지 않을 건데요. 너무 광대해서요. It still just happened, 뭐 했대? 발생했어요. 라 그랬잖아. 일어났어요. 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장은 이라고 하면서 얘는 원시 숲으로부터 발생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야? 서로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흐름이 끊기는구나 라는 걸 알았어야겠죠. 그래서 프레드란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 아니, 원시 수프에서 이렇게 랜덤하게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삶이 발생하는 건 불가능해 라고 얘기했지만 그래도 도킨스는 여전히 주장을 해요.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이렇게 가능성이 적어 보일지라도 이게 실제로 발생했던 일이고요. 거기서부터 삶이 일어난 거예요. 라고 발생한 거지. 그리고 이 얘기를 어떻게 가져가야 돼? 그 주장이 라고 들어가는 거였지. 그래서 원시 숲으로부터 발생 실제로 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5번이 들어가서 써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가능성이 더 적어. 근데 사실은 가능성이 더 많아 라고 했으면 우리가 확실하게 눈치챘겠지. 근데 딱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고 가능성이 없어요. 적어요. 근데 발생했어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러면은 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극단적으로 생각했을 때 했다, 하지 않았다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5번에 껴 넣어서 써야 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